네, 저는 복대동에 사는 남미숙입니다.
혹시 태어난 고향은 어디?
음성이에요.
아, 예.
음성 소리.
아, 그러시구나.
네네.
고향이 어떠셨어요?
어렸을 때 나와가지고 그 기억은 그냥 어렸을 때 뛰어놀았던 거 뭐 그런 정도죠.
아, 그 밖에 없네요.
네네네. 어렸을 때 좋아했던 거 많지요. 근데 그때는 우리 어렸던 그 시절은 좀 그랬잖아요. 엄마 아버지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고 뭐 그러면서 자랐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아, 그러셨구나.
네. 좋은 거는 이렇게 복식호흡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복식호흡, 예.
그러니까 들숨 날숨.
네네.
그러니까 건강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네.
어,
저는 폐활량이 부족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풍선도 잘 못 불어요.
네네. 어, 그러셨구나.
그래서 이게 안 될 거라 생각했는데 엄마 의외로 되더라고요.
돼요.
네네네.
아,
모르겠어요. 처음이라 이제 쉬운 걸 배워서 그런지 모르지만 재밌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휴대하기가 간편하고.
휴대가 간편하고, 해보니까 자꾸 이제 자신감이 생기시고, 예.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배움은 삶의 활력인 것 같아요.
그럼요. 그냥 집에 가만히 있으면은 아무것도 못 하는데,
아, 그거는 집에 가만히 있으면 우울증 걸릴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아, 자꾸 배움으로써 내 지식도 쌓고, 다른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얘기 상대가 되고요.
네. 네. 예, 예. 네네. 네네. 네, 네, 예, 예.
예.
모두 건강하셔서 함께 아주 재밌게 배워봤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죠.
건강이 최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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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또 새로운 이렇게 만남도 이루어지고 새로운 친구분들하고 교우 관계가 되고 소통의 장이 마련되니까 나마 기쁜 그런 게 있겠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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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살아보니까 시간을 좀 낭비했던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시간을 좀 건강을 지키면서 어렸을 때 운동 같은 걸 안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젊은 세대들은 운동도 좀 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좀 열심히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물론 공부도 좋고 뭐도 좋지만 자기 체력 관리를 위해서 운동도 하시고, 예.
네, 네, 네. 나이 먹어보니까 건강이 기초가 됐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네.
기초 체력이 받침이 돼야 공부도 하고 뭣도 하고 사회생활도 될 수 있고,
예, 예. 네. 그럼요. 그러면서 아름답게 노후를 맞이할 것 같아요.
아, 자기 꿈도 펼칠 수 있고, 예, 그게 좋은 거죠.
네. 그럼요. 예, 건강이 최고예요. 뭐든.
건강이 최고예요. 뭐 다른 게, 예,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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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미흡하지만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태까지 계속 제가 건강을 말씀을 드렸는데 살아보니까 건강이 최고고 그러면서도 취미 활동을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재미있게 건강과 취미와 또 긍정적인 그리고 또 좀 남을 위해서 봉사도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가지면은 인생이 참 아름답구나 느끼면서 살아갈 것 같아요.
봉사활동.
네, 감사합니다.
네. 노후 생활까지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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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